시간이 참 오래 흘렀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람에게 네 자손이 하늘의 별처럼 많으리라 약속하셨지만 해가 가고 달이 바뀌어도 아기는 오지 않았습니다. 사래의 마음은 쿵, 쿵 내려앉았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태를 닫으셨으니 내 여종 하갈을 통해서라도 자녀를 얻자. 조용히 속삭였지만 그 말엔 깊은 한숨이 섞여 있었습니다. 아브람은 그 말을 들었고 하갈은 임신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하갈은 마음이 불쑥불쑥 교만해졌습니다. 사래를 흘겨보고 콧방귀를 흥하고 끼었죠. 사래의 가슴엔 서운함과 분노가 쏟아졌습니다. 내가 이렇게 된 건 당신 탓이에요. 이 일을 하나님께서 판단하실 거예요. 결국 사래는 하갈을 심하게 다그쳤고 하갈은 울며 광야로 도망쳤습니다. 뜨거운 모래바람이 휘익 타고 불어오는 그 길, 그녀는 목이 타고 마음도 타들어갔습니다. 그때 여호와의 사자가 하갈 앞에 나타났습니다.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와서 어디로 가느냐? 그 부드럽고 따뜻한 음성이 광야의 적막을 사르르 깨웠습니다. 내 여주인 사래에게서 도망하고 있습니다. 눈물이 또르르 떨어졌습니다. 사자는 말했습니다. 그녀에게 돌아가라. 내가 네 자손을 크게 번성케 하리라. 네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의 울음을 들으셨음이라. 그녀는 그곳 이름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습니다. 뜻은 살아계시며 나를 보시는 하나님. 그때 처음으로 아, 하나님은 나 같은 사람도 보시는구나. 하갈의 마음에 따뜻한 빛이 스며들었습니다. 그 후 하갈은 돌아가 아들을 낳았고 아브람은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불렀습니다. 그때 그의 나이는 여든여섯 살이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인간의 조급함이 낳은 상처 속에서도 하나님이 여전히 은혜로 일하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기다리지 못할 때도 하나님은 기다리십니다. 우리가 실수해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이 은혜의 모습은 훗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히 드러납니다. 그분은 상처 입은 자, 버림받은 자, 광야를 헤매는 우리를 찾아오신 브엘라해로이의 하나님이셨습니다. 오늘 말씀이 은혜가 되시고 다음 십칠 장을 기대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